사랑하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기가 막히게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 신도림에 위치한 나눔교회 안경민 목사입니다. 오늘 이천이십 년 시월 십구일 월요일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본문은 드디어 유다에 직접적으로 국경을 마주하지 않고 있는 나라들에 대한 심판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다메섹, 게달, 하솔, 엘람에 관한 심판의 말씀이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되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다메섹은 아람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아람은 지금의 시리아에 해당되죠. 본문에 구체적으로 다메섹의 죄악에 대해서 언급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모스서 일 장 삼 절에 보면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다메섹이 철 타작기로 길르앗을 압박했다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메섹은 잔인하게 주변 국가들을 위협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다메섹은 자신들에게 임할 흉흉한 소식으로 인해 평안을 잃고 낙심하게 된 것입니다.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과 아픔이 다메섹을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다메섹의 건장한 청년들은 길거리에 쓰러졌고 모든 군사는 죽임을 당할 것이며 벤하닷의 궁전이 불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게달과 하솔의 심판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죠. 게달과 하솔은 아라비아의 도시국가들입니다. 그들은 유목민들로 욕심 없이 평안히 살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없이 평안히 살고자 할 때 그건 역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게달과 하솔은 바벨론의 침략에 의해서 멸망당하게 되어집니다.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엘람의 심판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엘람은 지금의 이란 지역 남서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삼십팔 절에 하나님은 엘람에 보좌를 놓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에스더의 책에 의하면 엘람의 대표 도시인 수산은 페르시아의 수도 중에 하나였습니다. 삼십팔 절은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통해 페르시아를 다스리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짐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은 유다 백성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민족과 열방의 하나님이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은 본문을 통해 유다와 인접 국가만을 다스리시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을 다스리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나라의 통치권은 오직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유다를 포함한 어느 나라도 하나님을 떠나 죄악을 행할 때 심판을 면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시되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자들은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세상에서 어떤 흉흉한 소식이 들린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믿음에 굳게 서서 하나님만을 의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믿고 고백한다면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도 결코 좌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문제보다 더 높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함을 유지하며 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과 순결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다스리심 안에 순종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뵙겠습니다.